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이적 제의를 거절하고 AC밀란에 잔류하는 것을 결정했던 프랑크 케시에 선수가 계약 만료 이후 FC 바르셀로나로 자유 이적하는 것에 대한 바르셀로나와의 초기 협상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어제 전해드린 소식이었죠. 이탈리아 현지 매체인 풋볼 이탈리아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AC밀란은 토트넘 핫스퍼 프랑크 케시에 판매에 대해 합의를 했지만 이 코트디부아르 미드필더는 이적을 거부했다. 프랑크 케시에는 이번 시즌 로소네리의 우승 경쟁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를 원하고 그는 밀란에 있는 구단에서 계약을 끝마치기를 원한다. 그는 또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코트디부아르를 위해 열심히 뛰고 있으며 이적 뉴스로 방해를 받고 싶지 않다. 라면서 현재 프랑크 케시에 선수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일정 등으로 바쁜 상태이고 AC밀란에서 리그 우승 타이틀을 따내고 싶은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팀을 옮길 생각은 없으며 에이전트와 선수는 여름까지 상황을 지켜보고 기다리길 원한다는 내용의 소식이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는 여름에 프랑크 케시에 선수의 계약이 만료된다면 더 많은 클럽들의 이적 제의가 발생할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의 팬 포럼인 스퍼스웹에서는 어떻게든 1월에 프랑크 케시의 영입을 끝내는 것이 낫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었는데요. 정말 아니나 다를까 프랑크 케시에 선수가 토트넘으로의 이적을 거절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지 단 하루 만에 풋볼 이탈리아에서는 프랑크 케시에 선수가 AC밀란과의 계약 종료 이후 FC 바르셀로나로 자유계약 이적할 수 있으며 협상을 이제 시작했다면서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바르셀로나가 오는 6월 자유계약 선수 신분으로 AC밀란을 떠나는 프랑크 케시에 대해 토트넘 핫스퍼, 파리 생제르맹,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리버풀, 아스날 등을 제치고 개인 조건에 합의했다는 보도가 급증하고 있다. 카탈루냐 라디오에서는 블라우그라나가 프랑크 케시에의 잠재적인 계약에 대해 매우 관심이 있다고 주장한 이후 이야기는 빠르게 발전했다. 스포르트 이탈리아 이적 전문가인 잔루이지 롱가리는 바르셀로나와 프랑크 케시에 측근 사이에 구두 합의가 있었다고 주장했다. 그는 현재 코트디부아르와 함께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가하고 있어 아직 어떤 계약도 맺지 못했다. 다만 만약 계약이 성사된다면 프랑크 케시에는 7월 FC 바르셀로나에 공짜로 합류할 것으로 보인다. 그의 AC밀란과의 계약은 6월 30일에 만료되며 몇 달 동안 그는 새로운 계약 조건에 동의하지 않을 것이 분명해졌고 한 시즌당 800만 유로, 한화 약 108억 원의 연봉과 보너스를 요구했다. 얼마 전 협상이 결렬됐고 1월 토트넘 핫스퍼에 매각될 희망은 지난주 선수 대리인에 의해 거부되었다. 라면서 프랑크 케시에 선수가 아직 아무 계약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바르셀로나와 현재 협상을 시작했거나 곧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고, 기사에서 나와있는 카탈루냐 라디오에서도 프랑크 케시에는 지난 5년 동안 AC밀란에서 가장 꾸준히 출전한 선수로 올 시즌이 끝나면 계약이 만료된다. 따라서 프랑크 케시의 영입은 더 매력적이고 실현 가능한 옵션이다. 협상 관계자는 프랑크 케시의 영입 협상은 진전을 거두고 있지만 아직 완료된 것은 아니다. 프랑크 케시의 영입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구단이 많다. 라면서 프랑크 케시에와 바르셀로나가 아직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협상 진행 중이라고 전했고, 이탈리아와 스페인 관련 소식 중 공신력이 탑으로 손꼽히는 마테오 모레토 역시 바르셀로나는 케시에게 관심이 있다. 그것은 확실하다. 현재로서는 협상이 아무것도 발전하지 않았으며 확실한 클럽은 테이블에 다른 프로필을 가지고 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6월에 계약이 만료되는 선수 대리인과 회의가 있을 것이다. 라면서 FC 바르셀로나가 프랑크 케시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이 진짜라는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결국 온갖 기자와 매체에서 케시에 선수의 바르셀로나 이적 협상에 대한 소식을 동시다발적으로 전해왔기 때문에 프랑크 케시에 선수의 바르셀로나 이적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좀 이르지만 추후에 협상은 어쨌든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프랑크 케시에 선수가 자유계약으로 풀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는 1월 이적 시장에서 케시에 선수를 놓친 것부터 이미 케시에 선수를 잡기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피오렌티나의 소피앙 암라바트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을 열망하고 있다고 하니 토트넘으로서는 떠나간 버스인 케시에 선수보다는 암라바트 선수의 영입에 박차를 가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